안녕하세요. 이십 프로 TV 십일월 십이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최 사장입니다. 아우, 뭐 증시가 좀,
네, 온통 빨간색이네요.
네, 활기를 좀 찾았습니다.
예, 아, 미국에서 나스닥이 칠 퍼센트 이상 올랐죠.
그렇죠. 아, 대단합니다.
예.
네, 칠 퍼센트 올라.
아, 다행히 씨피아이가 그죠. 팔 이하 칠 점 칠이 나오는 바람에 폭등을 했어요.
그렇죠.
폭등.
나스닥이 칠 퍼센트 가는 걸 얼마 만에 보는가 싶네요, 진짜.
그러네요, 진짜.
네.
그랬더니 여지없이 국내장에서도 뭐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그냥 삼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정말 많은 종목들이 올랐습니다.
네. 네. 네.
특히 뭐 카카오페이 같은 게 상한가 같죠.
그렇죠.
아, 장난 아니네요, 진짜.
거기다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십 퍼센트 정도, 네, 반도체 쪽이 조금 뭔가 흐름이 있을 것 같다.
예, 십 퍼센트. 와.
네.
네. 그러니까 아이티, 뭐, 그죠?
네.
게임주, 반도체, 뭐, 그냥 다 그냥 붕붕 날아가네요, 진짜.
게임주도 올랐죠. 네, 반도체. 네, 거기다가 이제 환율이 천, 천삼백십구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아주 의미가 있어요, 환율이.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그리고 거래대금이 지금 이십조.
사십육 원이 떨어지네, 하루 만에. 그렇죠.
네. 원래 구조, 팔조 하다가 두 배 됐고요.
예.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막 이렇게 오르고 사 퍼센트 올랐네요.
그렇죠. 네, 삼성전자가, 네, 삼성전자가 육만 전자를 깨, 드디어 돌파하고, 지금 한 육만 오천 원까지는 가야지 이게 좀 뭔가 안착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저기 하이닉스가 좋죠.
와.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렇죠. 하이닉스가, 아, 하이닉스가 사, 사 퍼센트대였죠.
네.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그랬더니 이제 반도체 장비주들도 많이 올랐죠.
그렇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덕분에 반도체 장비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렇죠. 피에스케이가 십오 퍼센트 올랐고, 유진테크 이런 애들이 한 십 퍼센트 올랐고, 보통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씩 다 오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유진테크가 뭐 십 퍼센트 올랐죠.
예.
네.
예.
장비주가 지금 아주 좋은 상황인데, 그래서 정말 이번 한 주 좀 고르기 어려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어,
뭘 골라야 빨리 먹을까?
네.
참 행복한 고민이기도 하고 이게.
어떤 쪽으로 지금 뭐 봐야 될까?
네.
이런 부분이 좀 고민이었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도 진짜 엄선을 해서, 예, 우리 고수분들의 의견을 또 청취를 하고, 네, 골라왔죠.
그래서 일단 이차전지가 좋다.
네. 그렇죠.
그런데 더 갈까?
맞습니다. 이 차 정비, 네,
고수들 사이에서 의견이 분분.
맞습니다. 이 차 전지는 뭐 많이 올랐었잖아요.
네.
엘지 에너지솔루션이 육십이만 원, 삼만 원 지금 고점을 돌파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삼성 에스디아이까지 뭐 엔솔, 에스디아이
이미. 예. 그렇죠.
다 좋습니다.
네. 포스코 케미칼 뭐 이런 애들 많이 올랐죠.
그런, 아, 그렇죠. 그런데 이제 뭐 파생시장 따르면은 또 이제 오른 거는 빼고
그렇죠.
빼 빠진 게 올라야 되겠, 올라야 된다.
네.
이런 논리로 이제 뭐 이차 전지가 조금 숨고르기 하지 않을까.
맞습니다.
근데 뭐 이 반면에 뭐 삼 년은 더 들고 가도 된다.
네, 네.
이런 또 고수님도 있죠.
그렇죠. 아직도 저평가다.
아직도 저평가다.
네.
이런 이제 뭐 이런 쪽이 이제 이차전지 섹터고, 지금 제일 어쨌든 확실한 거는 네옴시티 하고 반도체 이쪽은 뭔가 그래도 상승 쪽 에너지가 존재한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중에서도 장비는 같다. 같고, 그 다음 뭘까?
네. 그렇죠.
그거 일단 해서 오늘 종목 다섯 개 종목 준비했고, 그 다음에 이제 네옴시티 관련 여, 여기도 좀 뭐 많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뭐 심지어 네이버가 관련주다.
그렇죠.
뭐 현대무벡스가 관련주다.
네네.
뭐 아무 그렇지 하지만은 원자력이나 수소 쪽 에너지 쪽이 그래도 뭐 확실하지 않을까.
네, 맞습니다. 지금 네옴시티에 관련되어 있는 테마가 한 네다섯 개는 돼요.
그러니까 너무 많아서 이게 너무 지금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예. 건설, 에너지, 스마트 시티, 뭐 많죠.
네, 네, 너무
지금 걸려 있는 게 수소, 뭐, 네. 그래서 네, 저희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네, 첫 번째는 코리아 서키트입니다.
일단은 코리아 서키트. 일단은 코리아 서키트가 두 분의 고수님들이 동시에 네, 말씀을 해주셨고, 네, 공통의 픽인데 여기가 피씨비 하는 업체잖아요.
네, 그렇죠. 공통의 픽입니다. 코리아 서키트. 그렇죠.
네, 일단은 저기 매출액이 네, 이 분기 삼천구백칠십사억에 영업이익이 삼백삼십일억입니다.
상당해요, 여기. 예.
그런데 시총이
시총이 삼천칠백억도 안 돼요.
시총이 삼천칠백억입니다.
<laughs> 예.
코리아 서키트. 네.
코리아 서키트가 올해 예상치로 매출액이 일조 칠천억에 영업이익이 약 한 천억 가까이 보고 있는 것 같던데, 이게 지금 시가총액이 삼천칠백억밖에 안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럼 또 퍼가 오 점 일일.
네. 신기하죠, 진짜.
네.
네.
낮게 잡혀 있고.
맞습니다. 이 피씨비 기판 만드는 회사인데 지금 장비주들이 많이 올랐으니까 이 반도체 장비들 중에서도 안 오른 거 내지는 뭐 기판, 뭐 소재 이런 식으로 좀 돌아가면서 상승의 키 맞추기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한 분은 보고 계시고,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슈퍼 형님은 뭐 저평가니까 사라는 거죠.
그렇죠.
예.
뭐 이게 지금 뭐 연매, 연매출이 일조 칠천오백억 예상입니다.
안 살 이유가 있냐. 그렇죠.
근데 시총이 삼천칠백억인데 안 살 이유가 있느냐.
말이 안 되죠, 이거는. 예.
이게 그렇기 때문에 좀 두 가지 뭐 교집합이 있어서 코리아 서키트를 먼저 가져왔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일단 코리아 서키트 이제 자리를 좀 보면요.
예. 지금 이게 주봉이죠?
일단은 네, 주봉인데 일단은 이 천, 만 이천팔백 원 정도에서 일단 한번 좀 바닥이고, 제 예상에는 한 이 정도 정도까지, 이만 원 정도까지는 최소 이만 원 정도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
네. 바닥이야, 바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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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주봉으로 봤을 때 이십이 년도 이제 한 뭐 한 중순 정도 되는 가격인데 최소 이만 이천 원 정도는 가야 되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예. 맞습니다. 제 생각에도 그렇죠.
네. 그러면 이십 퍼센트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그냥 달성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지금 일단은 바닥에서 여기까지 한 조금 올라왔는데
네네. 한 십오 퍼센트 올랐네요. 네.
십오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조금 뭐 기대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쵸. 네.
최소 이만 원이고 삼만 원까지도 지금 바라볼 수 있는 또 더블이죠.
네.
그렇게 되면은 네, 더블이기 때문에
네네. 단지 이제 수급이 조금 안 받쳐주고 있다는 게 조금 걸리긴 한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만 원까지는 그냥 갈 것 같습니다.
네, 이만 원까지, 이만 한 천 원까지 가면은 사십오 퍼센트 오른 그 정도인데 이 구름대를 이제 뚫어내면은 본격적인 상승이 있지 않을까 한번 조심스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쵸. 네. 맞습니다. 네네. 자, 다음 종목 한번 보시죠.
다음 종목. 다음 종목은 심텍입니다.
예, 비슷한 종목이죠.
네.
심텍. 여기도 기판 만드는 회사고요.
네.
여긴, 여기는 <laughs> 더 말이 안 되죠. 지금 이, 이 실적을 보면은 이 가격이 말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네. 네.
저번 방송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일조 이천억인데
네.
보십시오. 지금 분기당 매출, 매출액이 사천사백억에 영업이익이 구백억이 나와요.
구백이십. 네. 여기가 사천억에 삼백억인데 여기는 사천오백억에 구백억입니다.
구백억. 예. 말이 안 되죠, 이게 지금.
네. 어마어마하고요. 지금 심텍 한번 저기 뭐 시총을 한번 볼까요?
네. 퍼가 이, 삼이 나와요, 이게.
가격을. 네. 심텍 시총이 일조고요.
네.
퍼가 점 칠오입니다.
네. 추정 퍼가 삼 점 육이고요.
네. 이런 실적이 좋고 뭐 너무 valuation 좋다.
바닥을 기어가고 있네요, 지금. 네.
뉴스도 이렇게 뜨지 않습니까?
네.
네, 매력 높기 때문에 뭐 우리 이런 종목은 우리 슈퍼개미 개영이 좋아하는 종목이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그것 때문에 팔월 칠일 날 또 방송을 드렸는데 뭐 구월 삼십일 날 제일 안 좋았, 모든 주식이 안 좋았던 구월 삼십일 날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를 찍었는데 지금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까지 회복을 했습니다.
네네.
네, 저력이 있고요.
그러네요. 네. 단지 배당을 너무 좀 적게 준다는 거 하나 좀 걸리, 걸리고요.
네, 네, 배당 수익률이 일 점 사일 퍼센트라 가지고 그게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네. 네. 아무튼 이게 성장하는 주식이다. 이거는 확실합니다, 진짜.
네, 네, 지난 금요일에도 육 퍼센트 정도 올라갔던 주식입니다.
네. 네.
일단은 뭐 자리를 한번 볼까요?
네.
심텍.
네, 심텍 일단 주봉으로 보죠.
네, 주봉으로.
주봉으로 보시면은 한번 꺼보면은 일단 여기가 이제 한번 일 차적으로 이제 삼만 천 원이 일단 저점, 네, 일단 뭐 바닥을 찍고 주봉상으로 올라왔고, 요 종목도 최소한 사만 사천 원 정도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랬네요. 네. 그쵸. 네.
그 다음에 오만 팔천짜리 이렇게 보이는데 삼만 천 원에서 이제 저기 사만 여기 사천 원까지가 한 사십 퍼센트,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네, 엘리어트 일 파 정도 안 되겠습니까?
네. 네. 그러네요. 네.
거기서 이제 envelope 상한선 삼만, 한 사만 원 정도 찍고 한 이런, 이런 형태로 가면은 참 그림이 예쁠 것 같은데, 지금 한 사만 사천 원 정도까지 가면은 뭐 크게 뭐 어려움 없지 않을까 싶고요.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네,
지금 구름대를 뚫고 지금 가려고 하고 있네요.
네, 뚫으려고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한 사만 사천 원 정도 해봤자 자리가 뭐 한 요 정도 자리입니다.
예.
요 정도 자리.
맞습니다.
뭐 사만 사천 안 되면 한 사만 이천 원 정도까지는 한번 네, 네, 터치하지 않을까 싶고요.
무던하게 저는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거래량도 조금 한 두, 기존 거래량보다 한 두 배 정도는 조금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자, 다음 종목.
다음 종목은
빈쌀만 관련주죠.
네, 이제부터 네옴시티 관련 이제 종목으로 이제 말씀드릴 건데,
네. 십칠 일 날 방한을 하면 일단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님을 네네.
네, 제일 먼저 본다고 하죠. 네, 서성을 또 할, 할 건데, 일단 뭐 건설 쪽, 에너지 쪽이 제일 유력하죠, 사실은.
예, 예. 네. 그렇죠.
네, 그런, 그렇죠.
네. 도시를 짓는다는데 일단 건설에 안 들어갈 수가 없겠죠.
네, 거기다가 이제 플랜트를 할 수 있는 일반 뭐 집을 짓는 이제 그런 뭐 디엘이엔씨라든지 뭐 지에스 건설 쪽이 아닌 저기 삼성 엔지니어링, 삼성물산, 현대건설을 필두로 하는 이제 그 에너지 플랜트, 에너지 이런 쪽 할 수 있는데, 플러스 이제 원전 쪽이랑 저기 수소 쪽을 좀 건들지 않을까.
네. 맞습니다. 물산. 그렇죠. 네네. 네네. 그렇죠. 네옴시티가 친환경 에너지로만 돌아가는 네, 그런 도시죠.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수소라든지 원자력, 뭐 태양광 요런 쪽이 또 이제 관련 테마주이기도 하고요.
네, 네, 네. 네. 일단 이 재밌는 게 한전 기술이 십일월 일일 날 상한가를 네, 갔죠.
상한가 갔어요. 예.
그때 이제 폴란드 원전 안 한다 하다 갑자기 한다 그래가지고
그렇죠. 한수원이 수주를 하면서 그때 바로 상한가 쳤어요.
네, 상한가 치고 나서
예.
한 육만 사천구백 원까지 단숨에 올라가 버렸습니다. 근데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이 보시면은
네. 이게 자리를 좀 봐야 되겠죠.
네, 일단 뭐 이걸로 보시죠.
네.
한전 기술.
상한가를 치고 좀 유지를 하고 있어요.
네,
지금 상한가 자리 근처에서.
네, 일단 이 주봉으로 보면은 일봉을 봐야 되겠죠. 이날 상한가를 갔는데 사만 칠천오백 원 여기를 이제 저점으로 해가지고 이만큼 일단 올라왔습니다.
네네. 네.
육만 사천 원까지 왔는데 요게 상승폭이 보면은 한 삼십사 퍼센트 정도입니다. 한 삼십팔 점 이 퍼센트가 이제 일 차 파동으로 보는데 거기에서 이제 지금 머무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뭐 크게 이제 금요일날도 큰 등락 없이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지금 숨고르기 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입니다.
네네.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이 돼요.
네.
이게 눌림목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일단은 지금 살짝 숨고르기를 하고 있고 지금 육만 사천 원에서 딱 이, 이 구름대도 딱 걸립니다.
네네. 그렇죠.
이 육만 사천 원을 돌파하는 순간에는 지난 저점이 한 팔만 사천칠백 원까지도 지금 열려있는 그런 지금 상황으로 보이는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슈가 일주일만 있으면 빈살, 빈살만이 온단 말이죠.
네.
다음 주 정도까지는 조정을 줄 수 있겠으나 모르겠어요.
네.
빈살만이 와서 뭐 뭘, 뭘 선물 보따리에 뭘, 뭐가 들었을지는 까봐야 알겠지만은, 네.
네.
에너지 그리고 뭐 건설 이쪽은 좀 포함이 돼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그게 어쨌든 제일 조금 교집합되는 쪽이라서 한전 기술이 원전 이제 이 수주를 할 때 바로 반응을 했던 것처럼 우리 빈살만 형님이 어떤 말씀 하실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이제 약간 원전이나 이런 얘기 나오면은 바로 반응할 가능성이 높다.
예, 맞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한전 기술을 가져왔고 팔월 십삼일 기준 가격이 칠만 이천삼백 원인데 요까지는 좀 도달하면은 좀 그런 기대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나오기만 하면 저 가격은 저는 간다고 봅니다.
네.
저는.
네.
네.
매출이 팔백팔십사억에 영업이익 십사억짜리가 네.
네. 좀 그 고평가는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이 이조 사천억인가 그런데 지금 분기에 지금 매출이 저 정도밖에 안 나오는 회사고.
네. 네. 그래도 기대를 먹고 살 수 있는 아주 좋은 종목이죠.
네.
그래도.
그렇죠.
이,
상한가 갔어요. 이조 사천억짜리 상한가가 갔어요.
네.
그죠? 네.
그거는 심, 이거는 보통 에너지가 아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
다음 종목은 삼성물산입니다.
네, 이건 그쵸.
삼성물산은 뭐, 네.
이재용을 왜 만날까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저희도 뭐 방송했지만 삼성물산 제일 먼저, 삼성 제일 먼저 만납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삼성이 여러 이제 사업이 있는데 뭐 반도체 때문에 만날까요? 뭐 에스디아이 때문에 만날까요?
그러니까요, 뭐. 예.
뭐 또 아니겠죠.
아니겠죠. 예.
뭐 물산 아니면 엔지니어?
엔지니어링 아니면 물산인데, 예.
네. 이게 네, 일단 칠월 달에 저희가 방송을 했는데 그때 중동 네옴시티 관련 삼성그룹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네옴시티 십억 불 수주한 네.
일단은, 예. 예, 이미 수주를 했어요. 예, 터널 공사로 십억 불 수주를 이미 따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 주목을 하고 있었고, 다만 이 종목은 이제 저기 삼성 이제 이재용 부회장이었는데 지금 회장을 달았기 때문에 거버넌스 측면에서도 조금 뭐 완벽하게 해소된 건 아닌데 조금은 해소됐기 때문에 이제 움직임에 좀 자유롭다, 네, 이렇게 보이고, 크게 이 구월 삼십일이 이제 제일 안 좋았던 자리였는데 이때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로 선방을 하고 있었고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은 지금 칠 점 사이 퍼센트까지, 뭐 칠월 칠일 네, 대비 칠 점 사이 퍼센트까지도 올라와 있는 상황이다.
기준일 대비. 예. 맞습니다.
조금 뭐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네.
네. 차트를 보시면 많이 올라와 있어요.
네, 뭐 주봉으로, 네, 주봉으로 깔끔합니다.
예.
요거는 주봉으로 보면은 깔끔한데, 네, 네, 일단 하단이 한 십만 원대였습니다.
네. 박스의 상단을 지금 돌파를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근데 이제 십이만 원대가 이제 일 차 박스로 보이고요.
네네.
요거를 넘어선다면은 한 요 정도 라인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십사, 오만 원 정도.
십사만, 네, 십사만 삼천 원 정도까지 갈 건데, 일단은 요거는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올랐고, 요건 좀 작고, 여기서 여기까지 가야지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네. 네. 그렇죠.
한 이 정도까지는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이고요.
네네.
뭐 이날, 이날 시월 한 이십팔 일 정도 돼 보이는데, 이때 이제 거래량을 주면서 상승을 했고, 거래량을 죽이면서도 조금 올라가고 있는, 네, 올라가면서 거래량을 죽이고 있는, 거래량을 적게 하면서도 올라갈 수 있는 지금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 전 고점 이 일봉 기준 십이만 오천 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주봉상에 보였던 십사만 삼천 원 정도까지는 열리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네네. 그렇죠. 네. 네네, 맞습니다. 뭐 정부에서도 뭐 국토부 장관이 사우디에 가고 지금 공을 많이 들이고 있으니까, 예.
네, 그렇죠. 뭐
여기서 뭔가 실적이 어느 기업이라도 저는 나올 거라고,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일 조금 좀 그 좀 유력해 보이는 게 건설, 엔지니어링, 에너지 쪽 이렇게 지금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다음 종목도 그래서 가져온 종목이죠.
네.
네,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 십일월 일일 날 한전기술이 상한가를 갈 때 같이 좀 큰 폭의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고요.
네.
예. 소형 원자로 그리고 수소 뭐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습니다.
네.
두산에너빌리티가.
네. 일단 근데 두산에너빌리티는 팔월 말에 이, 네, 사 점 오 퍼센트를 블록딜로 이제 매각을 해가지고 급락을 해버렸습니다.
네. 사 점 오 퍼센트. 네. 그렇죠.
급락을 해가지고 했는데 누가 샀는지 알 수가 없죠.
예. 누가 샀는지는 안 나와요.
네, 절대 안 나오더라고요.
예.
네. 그렇게 있다가 그래서 현금을 한 육천억 정도 좀 보유를 했습니다. 네, 빚을 좀 갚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집트 원전 일조 육천억을 또 수주를 하는 또 쾌거를 이루고, 거기다가 네옴시티에 만약에 수소 쪽, 뭐 원전 쪽 이런 얘기가 나오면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뭐 안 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원전. 맞습니다.
네.
네네.
한전기술이 뭐 대장이라면 두산에너빌리티 뭐 이 등, 삼 등 정도 되겠죠.
네. 그렇죠. 따라갈 수 있고 수소 쪽하고도 근데 연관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두산 에너빌리티를 네, 보시면은 아주 흐름이 좋았죠.
차트 한번 보시죠. 네. 네, 맞습니다.
주봉으로, 일봉으로 보면은 이날이었죠. 이때를 기점, 팔월 이십육일을 기점으로 해서 급락을 해버립니다.
네, 블록딜 하면서 쭉 그냥 흘러내렸다가,
쭉 흘러서 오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해버렸습니다.
예. 그랬다가 십일월 일일 날 저렇게 크게 상승을 한번 했고요.
네, 만 이천 원이 저점으로 일단 보이고 일단은 요렇게 한번 찍어볼 수 있겠죠.
예. 그렇죠. 요거는 급등을 했다가 조정이 좀 희한하게 나왔네요. 이게 좀 내려가다 다시, 그죠.
네.
사, 그 상승한 폭을 그대로 그냥 쭉 따라 올라갔어요.
네. 이 제가 봤을 때 이 만 육천이백 원짜리 요 자리, 요 자리가 정말 중요한 자리로 보입니다.
예. 그래 보이네요.
일단은 만 이천사백 원에 칠백 원에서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 올라왔고요.
네. 네네.
여기서 조금 조정을 받아가지고 뭐 한 이, 이런, 한 이 정도까지는 뭐 무난하게 가면은 또 삼십팔 퍼센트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네요. 네.
요 자리가 정말 중요한 자리인데 요 자리를 어쨌든 좀 갭을 띄워가지고 좀 뚫어냈습니다.
네네.
일단은.
맞습니다.
그래서 사 퍼센트 정도 상승세를 보였는데 여기서 바로 갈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조금 이제 횡보를 하다가 횡보를 하다가 다시 네, 그 날짜가 아마 빈살만이 오는 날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그렇겠죠. 네. 뉴스가 나오면 가겠죠. 네네. 저희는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생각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두산 에너빌리티 흐름 지금 좋고요.
네.
네, 지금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 상황이다.
네. 자, 다음 종목은 일진하이솔루스.
네, 일진하이솔루스는 뭐 수소 쪽의 독보적인 일단 기업인데, 네,
네. 그렇죠. 수소 탱크. 네.
네, 뭐,
얘네가 만드는 그 제품이 아주 독보적인, 예, 그 수소 탱크가 소재가 플라스틱이라고 해요.
네, 네,
그래서 엄청 가벼우면서도 단단하다.
네,
네, 그래서 그, 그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펄을 상당히 받고 있죠.
네.
지금 시가총액이 일조가 넘어요, 이 회사가.
음, 그게 너무 또 부담이 될 수도 있지만 수소 쪽에 이제 뭐 수요 공급 측면을 봤을 때 활성화된다면은 따라, 따라갈 수밖에 없는 회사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지금 넥소 차량의 전량 공급이 되고 있고, 근데 이게 확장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상용차, 뭐 지게차, 뭐 이런 다 그래서 아마도 펄을 좀 높게 받고 있는 거겠죠.
네. 네. 그렇죠. 수소 트럭도 있고 저기 지게차도 있고 하지만 매출이 안 나오고 영업이익도 되게 작습니다.
예. 예. 예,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매출은 안 나오고 있는 상황.
일단
이네요.
네. 그렇지만 이제 수소 쪽에 이슈가 돌면은 바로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 일진하이솔루스가 아닐까 이렇게 지금 저희는 보고 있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게 수소 테마가 네옴시티랑도 또 연관이 있고, 그리고 정부에서 밀어주는 테마예요, 이 수소가.
일단 일진, 네. 네.
저는 이 장기적으로 보면 안 갈 수는 없다고 봐요. 네.
일진하이솔루스는 이제 뭐 일봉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삼만 원이 저점이었는데 단숨에 삼만 육천 원까지 전 이제 횡보하던 데까지 왔고요.
네. 그렇죠.
사만 사천까지 이렇게 이제 보여지고요. 지금 구름대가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구름대를 일단은 터치를 이제 해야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쭈쭈쭈쭈 하다가 사만 육, 사만 사, 오, 사천 원까지, 사만 사천 원까지 가면은 이게 잠깐 얼마 정도 될까요?
그렇죠. 그렇죠.
십칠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네.
그러면 뭐 가뿐히 이십 퍼센트 정도는 돌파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이고요.
그렇죠.
고수님들도 이제 뭐 무국 또 손님도 수소 쪽은 뭐 제이의 저기 네, 에코프로미테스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 마이코프로 비엠. 네.
네.
네, 네. 여기는 억 단위로 좀 길게 보고 가도 좋다.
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뭐 보시면은 제일 저점입니다.
네.
상장하고 제일 저점이기 때문에.
네. 상장하고 계속 주구장창 하락만 했네요. 이제 구만 원, 구만 팔천 원에서 지금 이만 팔천 원까지 <laughs> 예, 삼토막 났다가 조금 올랐습니다.
네. 네.
네.
뭐 거기서 한 절반 정도까지 회복하면은 뭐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네, 뭐 성공한 거죠. 네.
네, 오늘 일단 네, 반도체하고 네옴시티 네, 관련해서 준비를 했고요.
자, 이렇게 오늘 어, 그렇죠. 에너지 그리고 건설. 네. 네.
네, 또 좋은 또 다음 주가 되면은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이 타이밍에 수익들이 좀 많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